우와, 우와, 이거 뭐야? 어? 대박인데? 오리가 어떻게 날아서 착지하는 줄 아세요? 촥 날아가지고 이 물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슬라이딩을 촥 하면서 그렇게 한다? 어, 설날인데 잠깐 산책 나왔어요. 뒤에 하늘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 저 주황빛 하늘 쪽에 오리들이 있더라고. 밭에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. 오리가 날아서 여기까지 온 거야. 어. <gasps> 세상에 풍경이 이렇게 이쁘냐? 이런 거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줘야 되는데, 어? 이렇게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어. 닭이야, 닭. <gasps> 와, 뚱뚱한 거 봐봐. 오! 오! 그 닭을 있잖아, 막 쫓아가가지고 놀래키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막 이런다? 진짜 표정도 이렇게 눈 동그래져가지고.
그럴 때 보면 닭이 참 귀여워.
또 재밌는 거 하나 발견했어. 저 앞에 고양이 보여? 쫓아갈 거야. 어디 갔어? 와, 진짜 빠르네. 아, 와, 하늘 진짜 이쁘다. 사진으로 좀 찍어둬야겠는데? 야, 우와, 어, 진짜 이쁜데? 산에 올라가서 봤으면 더 예뻤을 것 같다. 아, 방금 여기 이렇게 지하철 하나 지나갔는데 영상 트니까 다 지나가 버렸네? 여기 원래 보신탕집인가 그랬었는데 강아지들 진짜 귀여웠는데. 저는 산책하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 어, 이렇게 걷다 보면 머리 아픈 게 좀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이렇게 주변 풍경들 관찰하는 거 재밌더라고. 저 오리 엉덩이 흔드는 거 봐봐. 어디서 나를 유혹하고 있어. 오늘 저녁은 오리고기? 와, 근데 태양이 너무 이쁜데? 자, 얼마 만에 이렇게 진드간이 쉬는 건지 모르겠다. 아, 여기서 운동 진짜 많이 했었는데 막 줄넘기도 하고 턱걸이도 하고 팔굽혀펴기 하면서 종아리에 모기도 물리고. 요즘엔 여기서 운동을 잘 못했지. 시간이 없다는 거는 핑계지만 시간이 없었어. 여기가 사람이 별로 안 오니까 약간 나만의 비밀 장소 같은 느낌이야. 어, 여기 이런 데 앉아가지고 컵라면이랑 노상 이렇게 까면 재밌겠다. 어, 기러기. 이게 저녁에 해 떨어지고 이렇게 재난 문자 와가지고 영상이 끊겨버렸네. 근데 여기 물 좀 맑아 보인다. 저 하수구에서 오는 똥물인데 새벽에 보면은 저기 방금 전에 기러기들 엄청 날아갔잖아. 걔네가 그 논밭에서 막 이렇게 쉬면서 저녁에 엄청 끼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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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게 끼룩끼룩 소리를 내. 이 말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. 태양이 너무 이쁜데? 어허, 인생샷인가? 태양의 인- 인생샷. 와, 대박. 와, <laughs> 닭이, 와, 타조 같아, 타조. 닭이 되게 영리한 동물이다. 다 이제 자기네들 집으로 도망가자. 한 마리만 빼고 쟤네들은 내 눈치를 보고 있어. 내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머뭇머뭇거리면서 안 오자. 똑똑해, 닭들이. 여자들은 닭 엄청 징그러워하더만. 근데 나는 닭이 되게 귀여워. 가까이 다가가면은 도망, <laughs> 도망가는 거 봐. 어, 화났다, 화났다. <laughs> 어, 내가 멀어지니까 다시 들어가는 거 봐. 아, 귀여워. 어, <laughs> 아, 귀여워. 뭔가 되게 순수하다는 생각 안 드나? 되게 순수한 것 같아. 한 세 살에서 네 살짜리 어린애들을 보는 느낌? 근데 한 여섯 살, 일곱 살짜리 어린애들은 싫어요. 그때부터 이제 인간의 내면에는 악함이라는 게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. 전 성악설을 믿습니다. 악마 새끼들이.